안녕하세요. 신경쓰는 호랭이입니다. 오늘 계수할 차례고요. 마지막 시간이죠. 천간 중에서 계수는 당연히 음수이면서요. 어, 병화가 양중의 양이라면 계수는 음중의 음이라고 합니다. 밝은 에너지 중에서도 가장 밝고 강렬한 기운, 이 병화. 응축되고 가라앉은 기운 중에서도 가장 그 밀도가 높은 것, 음의 밀도가 가장 높은 기운이 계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상적으로는 어, 보통 우로수라고 표현을 하죠. 이게 비우자이고 이게 이슬노자예요. 그래서 비나 이슬처럼 임수에 비해서 잔잔한 물방울 같은 느낌의 수인 거죠. 임수와 비교해서 규모가 작고 수량이 적다는 의미에서는 뭐 냇물이라고도 종종 표현을 하고요. 근데 어, 계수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물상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수증기가 아닐까 해요. 계수는 임수와 다르게 좀 들뜬 기운이거든요. 임수는 이렇게 묵직하게 차분하게 가라앉은 수예요. 그래서 표면이 굉장히 잔잔하고 고요한 수예요. 그런데 계수는 깊이를 논할 수는 없어요. 수량에 수량을 더하는 금에서 수로 변화해 가는 단계의 임수의 작업은 끝난 거예요. 거기서 계수로 넘어왔다는 것은 죽음과 삶의 경계에 있다고 봐도 될 것 같거든요. 여기가 죽음의 영역이라면 여기가 생명의 영역. 그렇다면 계수는 여기에 있는 거죠. 죽음이라는 어떤 철학적 무게에서 벌써 벗어나서 생명으로, 새로운 생명으로 나아가기 직전에 기적 상태, 뭔가 붕 떠 있는 거예요. 공기 중에 스며서 이렇게 떠돌고 있다가 대상을 발견하는 즉시 바로 그 대상에 흡착해서 스며들기 직전의 단계, 그 대상화가 되기 직전의 단계. 그래서 계수를 확 잡아당기고 이끌어줄 목의 기운을 만나면 그쪽으로 확 넘어갈 수 있는 준비가 끝난 단계. 물상이라기보다는 기화된 상태, 기적 상태에 가까운 에너지를 저는 계수로 봅니다. 굉장히 예민하고 민감하고 묘한 상태인 거죠. 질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그 무엇으로든 변화할 준비가 돼 있는 상태. 그래서 이걸 성격적으로 반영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다재다능, 이게 성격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눈치 빠름, 변화무쌍, 이거는 뭐 변덕도 되겠고 상황에 잘 대처하는 처세도 되겠고, 그리고 누구에게나 맞출 수 있는 <laughs> 상대한테 잘 맞추는 능력, 그 뭐라고 하죠? 맞추는 능력이라고 할게요. <laughs> 이런 것도 되겠고, 그리고 사실 경우에 따라서는 어, 약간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면 기회주의적인, 기회 포착에 능한, 타이밍을 잘 알고 타이밍을 잘 잡는 이런 능력도 되겠죠. 그래서 계수들을 보면 어, 좀 오묘합니다. <laughs> 수는 수인데 마냥 성격이 어둡고 진지하고 차분하지만은 않고, 밝을 때는 굉장히 밝은 에너지, 그리고 진지할 때는 그 분위기에 잘 맞춰서 진지한 에너지, 에너지, 그리고 착할 때는 굉장히 착해 보이고, 어, 성깔 있어 보일 때는 굉장히 성격이 강해 보이기도 하고요. 그때그때 색깔이 많고 변화에 능한 에너지가 바로 계수예요. 그래서 진짜 알다가도 모를 에너지이기도 하죠. 사실은 수가 보통 막 음흉하다고들 하잖아요. 속을 알 수 없다는 의미에서. 보통은 임수가 속을 잘 드러내놓지 않고 자기만의 세계에 가 있고 그렇다는 의미에서 아, 쟤는 음흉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알고 보면 계수가 진짜 찐입니다. <laughs> 계수가 그래서 음중의 음이에요. 알 수가 없다. 근데 본인도 본인을 알 수가 없어요. <laughs> 언제 어디서나 자기를 잘 맞춰내는 그런 가변적인 에너지 자체가 자신이기 때문에 보통 계수들이 스스로 좀 중심을 찾기가 힘들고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고, 그리고 상대에 따라서 자기의 모습이 잘 바뀌다 보니까 좀 관계에 있어서도 예민하고 민감하고 사람을 잘 가리고 소심한 계수들끼리 만나면 진짜 답이 없어요. <laughs> 계수는 누가 먼저 가까이 다가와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계수의 색깔을 잘 드러낼 수 있는 대상이 필요한데, 같이 뒤섞이고 혼재되는 기운에 이런 계수끼리 만나면 굉장히 대면대면하고 <laughs> 서로 불편하고 그 의지할 곳 없는 느낌, 붕 뜨게 돼요. <laughs> 그 상황이. 물론 이제 같은 계수끼리라도 좀 자기 색깔이 강하고 리더십이 있고 좀 분위기를 잘 이끌어가는 계수라면 뭐 충분히 이제 둘 관계에서도 승산이 있겠지만, 정말 그냥 계수다운 특징의 이런 기적인 상태의 계수들끼리만 만나서는 가까워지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서로 피해가려고 하거든요. 제가 계수라서 잘 압니다. <laughs> 저는 이런 관계를 굉장히 꺼려해요. 어, 그래서 다음에 할 건데, 무토가 계수랑 합을 하는 글자거든요. 무토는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냥 벽처럼 서 있는 기운이에요. 외부와 타협하지 않는 이런 뚝심 있는 기운으로 이렇게 묵직하게 서 있는 기운이잖아요. 근데 계수는 날아다니는 기운이잖아요. 그래서 이 계수가 무토를 보면 안정감을 느끼고, 무토 입장에서는 생명력 없이 말라있는 사막이나 어떤 황량한 기운이라면 이렇게 촉촉히 적셔주는 뭔가 생기 있고 유연한 느낌의 계수를 보면 마음이 끌리는 거죠. 그래서 둘은 떼어놓고 보면 굉장히 동떨어진 에너지인데 서로가 서로를 바라봤을 때는 이렇게 서로를 꼭 끌어안게 됩니다. 그래서 무계합은 같은 합 중에서도 이질적인 느낌의 합이라고 해서 실제로 무계합의 기운으로 만나는 커플들을 보면 나이차가 굉장히 많은 커플들, 또 뭐 국적이 다른 해외 커플들, 이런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어요. 음, 서론이 좀 길어졌죠? 자, 넘어가 봅시다. 계수는 관계성이 중요한 일간이다. 어떤 오행과 어떤 방식으로 만나느냐에 따라 변화무쌍하다. 무엇으로든 변화할 준비가 돼 있는 계수는 눈치가 빠르고 다재다능하다. 다 했던 말이네요, 벌써. <laughs> 날씨에 비유하자면 어머, 촉촉한 봄비가 내리네 하는 느낌이었다가 갑자기 그냥 난리가 나는 거죠. 어, 어, 홍수야 이거? 하는 것처럼 촉촉한 비인 줄만 알았던 계수가 갑자기 엄청난 폭풍우 같은 느낌의 에너지가 돼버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계수가 어떤 오행을 만나느냐, 어떤 에너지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변화무쌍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계수가 갑목을 봤다. 그러면 갑목과 계수는 서로가 서로를 반기거든요. 갑목은 물기가 없는 조목이고 계수는 굉장히 습도가 높은 수잖아요. 같은 수라도 임수 계수를 구분했을 때는 임수를 조수로 보고 계수를 습수로 보거든요. 같은 수라고 해서 습도가 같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임수가 갑목을 보는 것과 계수가 갑목을 보는 것은 달라요. 계수 입장에서 갑목은 상관이고 임수 입장에서 갑목은 식신이에요. 그래서 갑목은 계수를 확 끌어당겨요. 이 생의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그냥 이렇게 딱 보자마자 확 끌어당기는 느낌? 계수 입장에서는 확 당겨져 나가는 느낌? 그게 사실은 이제 상관이잖아요. 상관은 주위에 반응하는 거잖아요. 주변 조건에 반응하는 감각이잖아요. 임수가 계수를 본다는 것은 조금씩 조금씩 <laughs> 굉장히 느리게 꾸준하게 빠져나가는 느낌. 갑목은 이 엄청난 수량의 임수를 한꺼번에 당겨올 수는 없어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자기가 소화 가능한 만큼만 꾸준히 당겨오는 식신의 느낌으로 이 임수를 설기하는 거예요. 임수 입장에서는 갑목을 생하는 거고요. 어쨌든 계수에서 갑목으로 나아간다는 것은 죽음이 새 생명을 만난 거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반갑고 완전히 새로운 것을 보고 호기심 어린 마음으로 뛰쳐나가는 느낌이겠죠. 어린아이 같은 에너지, 순수한 에너지, 이것저것 계산하지 않고 뛰쳐나가는 느낌의 건강한 에너지겠죠. 그래서 수생목이 되는 사주가 보면 좀 순수한 사람들이 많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런 에너지가 주가 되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 힐링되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정화가 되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또 계수가 화를 봤을 때, 토를 봤을 때, 금을 봤을 때 이제 각각 다르겠죠. 화를 보게 되면 반대되는 에너지를 바로 직면하는 거니까 어, 직관적 에너지가 되고, 그리고 토를 봤을 때는 아까 이제 무계합 말씀드렸죠. 뭔가 안정적인 느낌. 그리고 금을 봤을 때는 또 달라요. 계수는 사실 이제 뛰쳐나갈 준비가 끝난 기운이기 때문에 목을 반기거든요. 금보다는 밖으로 나가고 싶잖아요. 근데 이제 오히려 뒤에서 조금 더 커져라 커져라 하는 식으로 이제 금생수 하는 기운이 들어와 버리면 오히려 조금 더 예민해지고 어, 탁해지고, 그리고 수량이 너무 커질 경우에는 녹이 슨다고 표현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뒤에서 이제 뒷목이 잡혀있는 느낌의 <laughs> 그래서 조금 더 묵혀야 된다, 조금 더 이제 고민해야 된다, 조금 더 생각하고 걱정하고 머물러 있어야 된다, 이런 느낌의 이제 조급함을 만들어내게 되고, 그런 걸 저런 걸 떠나서 금을 본 수는 또 똑똑하기도 하죠. 또 생각이 그만큼 깊어지고 영민해지는 거니까. 계수 또한 수라서 지혜롭고 총명한데, 지혜의 부분은 인의 예지신 중에 지혜에 속한다는 것, 그리고 상대적으로 어리숙해 보이는 임수에 비해서 이제 상대적으로 어리숙해 보이는 게 모든 양간들의 특징이라는 걸 이제 간파하셨죠? <laughs> 갑목은 을목에 비해서 좀 어리숙해 보이고, 병화는 정화에 비해서 좀 어리숙해 보이고, 무토는 기토에 비해서, 경금은 신금에 비해서, 임수도 이제 계수에 비해서 좀 어리숙해 보이는 거예요. 왜냐면 양간들은 명분에 따라 움직이지 실리적으로 움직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조심성이 많고 계수는 손해에 민감하다. 어, 오행적으로 수 자체를 진짜 숫자로 보기도 하거든요. 숫자라는 건 굉장히 촘촘한 개념이잖아요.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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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갤 수 있는, 결국은 무한에 가까워서 다 셀 수가 없는 개념이잖아요. 이런 속성의 의미에서 이제 수를 숫자로도 보고 그리고 현금으로 보기도 합니다. 돈이라는 게 흘러다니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주에 계수가 발달하고 재성이 있고 재성 중에서도 정재가 있고 이런 명들을 이게 이제 직업적으로 연결했을 때는 어떤 은행원, 뭐 세무사, 자산관리사 이렇게 보기도 하고 또 기본적으로 지적 감각이 있는 계산머리가 있는 이런 능력들을 유추할 수가 있어요. 근데 또 계수 자체가 예측할 수 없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런 현실적이고 금전적이고 돈과 계산에 있어서의 이런 능력치가 정말 영에 가까운 계수들도 많습니다. <laughs> 저 같은 계수라고는 굳이 말 안 할게요. <laughs> 어, 근데 그런 건 있죠. 저는 이제 이런 어떤 돈을 만들고 뭐 얼마를 모으고 또 이런 걸 해야 돈을 잘 벌고 뭐 이런 식으로 돈을 증식하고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진짜 생 바보에 가까운데 손해보는 건 별로 또 좋아하지 않아요. 좀 짜잘한 것들에 <laughs> 있어서 누가 내 물건을 갖고 가고 돌려주지 않는 것, 그리고 맛있는 걸 같이 먹는데 나보다 더 많이 먹는 것, <laughs> 돈을 빌려줬는데 뭐 얼마 되지 않는 돈이지만 갚지 않는다 이렇게 되면은 제 블랙리스트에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laughs> 당장은 아니더라도 나중에 그 부분으로 인해서 어떤 <laughs> 소심한 응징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조심성이 많고 손해에 민감하다는 것이 그게 굉장히 사소해질 수 있어요. 뭔가 이렇게 큰 걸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 <laughs> 그만큼 나노 단위로 굉장히 예민하다는 거예요. 안정성을 추구하지만 보수성은 유난히 싫어하고 답답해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 관계에서 민감도가 높고 어, 개인주의적이다. 일단 개인주의적이라는 게, 어, 이해되시죠? 예민하잖아요. <laughs> 누구한테나 잘 맞추고 잘 스며들고 적응 잘하고 이제 이렇다는 거는 그만큼 누구한테나 이렇게 나노 단위로 신경을 쓴다는 거거든요. <laughs> 신경 쓰고 반응하고 에너지를 쏟고, 그래서 계수가 누군가를 만나서 사회적 관계를 맺고 시간을 보낸다는 것은 그만큼 계속 에너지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병화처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laughs> 그냥 보여지는 것에 만족하고 이 사람에 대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이 사람과 관계를 확장해 나간다는 거에 즐거움을 느끼고, 그렇지 않거든요. 계수는 끊임없이 재고 <laughs> 속뜻을 헤아리고 보이지 않는 레이더망 속에서 상대에 대해서 파악하고 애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그냥 그런 것 없이도 자기를 편안하게 해주는 대상이 아니고서는 굉장히 피곤한 일입니다. 누군가를 만난다는 건. 그래서 당연히 개인주의적일 수밖에 없고 그냥 쉽게 말해서 혼자 있는 게 가장 편한 거죠. 무엇으로 변화하고 변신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토 같은 이런 안정성을 추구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계수 자체는 굉장히 유연하고 어디론가 후루룩 날아가 버리기 직전에 자유분방하고 가벼운 에너지잖아요. 그래서 사실 구속되고 뭔가 틀에 잡히고 나를 규정하는 이런 것들, 나를 마음대로 평가하고 재단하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반발감을 느끼고 답답해합니다. 사실 이제 계수의 속성 그 자체로는 어렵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laughs> 못하고. 그래서 어, 계수를 긍정적으로 잘 쓰면 정말 기발하고 남들이 따라가지 못할 만큼 감각적이고 재치 있고 다재다능한 에너지가 되고, 이런 음적인 에너지에 빠져들게 돼버리면 좀 사회생활이 굉장히 어렵고 자기 자신과 소통되지 않는 답답함, 내가 누군지 모르겠고 누굴 만나도 불편하고 잘 어울리지 못하는 이런 이제 부정적인 성향들로 드러날 수도 있고, 또 좀 주변 글자들과의 매칭에 따라서 너무 이제 기회주의적이고 계산적이고 상대를 이용하는 이런 에너지가 또 발달하게 되면 상대한테 그만큼의 불편감을 줄 수 있는 이런 다양한 모습들로 변주가 될 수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작은 붕어빵 찾아서 지금 엄마 주려고 하는 거예요, 얘는. <laughs> 계수에게는 사람을 잘 다루는 특별한 능력이 있다. 자신을 잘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다른 사람을 통해 차분히 뜻을 이루어 나간다. 이게 포인트죠. 자신을 잘 드러내지 않으면서 상대방을 통해서 뜻을 이루어 나가는 것. 직접적으로 나는 이런 걸 원해, 나는 이런 사람이야, 이런 걸 표현하진 않은 거예요. 근데 그냥 은근슬쩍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이런 계수의 의도에 그냥 스며드는 거죠. <laughs> 그냥 얘기하다 보니까 나를 이렇게 촉촉히 적셔 놓은 거예요. 이제 이 계수의 의도대로. 그래서 이런 출중한 능력이 가장 잘 드러나는 연예인이 제가 봤을 때는 신동엽. <laughs> 신동엽이 계수거든요. 너무너무 계수 같아요. 제 눈에는 <laughs> 진짜 계수를 대표하는 계수 같아요. 신동엽이. 뭔가 이렇게 속을 알 듯 모를 듯 하면서도 재치 있고 순발력 있고 상대를 꿰뚫고 있고, 그리고 적당히 잘 갖고 놀잖아요. 자기의 <laughs> 의도대로. 또 유머를 놓치지 않으니까 선을 넘지도 않고. 아무튼 이런 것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계수는 어, 정화도 마찬가지인데 책사, 참모 이런 포지션에 잘 맞아요. 매니저도 마찬가지고 뭐 이인자라고도 하죠. 자기가 중심이 되진 않지만 내가 빠져서는 뭐가 하나도 돌아가지 않는 굉장히 중요한 알짜배기 역할을 하는 이런 포지션. 어, 생각해보면 공교롭게도 유재석 님이 정화이고요. <laughs> 신동엽이 말씀드린 대로 계수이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 우리나라 대표 엠씨들을 생각해 보는 건데요. 지금은 뭐 이제 이분 에너지가 많이 죽긴 했는데 강호동 씨가 임수예요. 어, 어떤 건지 아시겠죠? 유재석이랑 신동엽 씨가 잘하는 영역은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게스트한테 맞춰주면서 그 모든 걸 통제하는 느낌의 엠씨잖아요. 근데 강호동 씨는 그냥 자기를 드러내잖아요. <laughs> 양간답게 자기의 색깔이 더 중요한. 그래서 양간과 음간이 쓰는 에너지가 이렇게 다릅니다. 이해타산에 밝은 것 같지만 깊이 알면 누구보다 친밀하고 순수하게 느껴지는 아리송한 매력. 쟤는 너무 계산적이야. 쟤는 죽어도 손해는 안 보려고 해. 이제 이런 걸 느낄 수도 있지만 막상 가까워지면 사실 세상 무해하고 바보 같아 보이는 게 또 계수거든요. <laughs> 워낙 나노 단위로 느끼고 감각하다 보니까 모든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예민하고 촉이 서 있는 거지, 사실 그냥 무한이라는 숫자처럼 <laughs> 전혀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있는 에너지가 또 계수일 수 있거든요. 좀 아이러니한 거죠. 그래서 계수를 어떤 한 에너지로 규정을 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뭔가 그냥 아리송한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실제로 신동엽 씨가 나왔죠. <laughs> 저는 그냥 계수하면 일단 딱 신동엽이라는 이런 이 이미지가 좀 박혀 있는 편이에요. <laughs> 신동엽 씨를 너무 좋아해서일 수도 있고. 조용하고 소심하다 싶으면 특유의 명랑함이 튀어나오고, 밝고 싹싹하다 싶으면 또 조용히 구석으로 숨어버리는 것. 계수 아이의 주파수를 찾는 일은 조금 까다로운 신비의 영역이다. <laughs> 종잡을 수가 없어요. 숨바꼭질 하는 거죠. 뭐 나도 나를 모르겠는데 <laughs> 이거인 듯 싶으면 저거의 에너지로 바뀌어 있고, 저거인 듯 싶으면 이것의 에너지로 바뀌어 있고, 그것 자체가 계수인 거죠. 특유의 예민한 감각을 타고난 덕분에 결핍과 외로움도 많이 느낀다. 맞아요. 무토 같은 이런 정확한 형태의 어떤 묵직한 안정감을 찾아다니는 형체 없는 수증기 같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지화 했을 때. 그래서 무토를 찾지 못한 계수는 어떨까요? 굉장히 외롭고 <laughs> 뭔가 허전하고 있어야 될 게 없는 것만 같은 이런 결핍감, 이런 거를 이제 태생적으로 좀 느끼는 편인 거고요. 그렇다고 계수는 꼭 무토를 만나야 된다, 그거는 아닙니다. 그거는 그냥 사주 구조적으로 그런 상태를 가장 안정되게 느낀다고 표현을 하는 거지, 다른 에너지 구조로서도 충분히 이제 계수가 채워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많거든요. 그래서 뭐 이제 계수 아이한테 부모로서 뭘 해줄 수 있을까? 뭐 가만히 놔둬라. <laughs> 어쩌겠어요? 계수인데 본인이 자기 모양을 찾아갈 때까지 놔두는 거죠, 뭐.
왜냐? 본인이 가장 그 상황을 정확하게 직시하고 있기 때문이다. 계수는 직관적이고요. 감각적이고, 그리고 코어가 뭔지를 정확하게 꿰뚫는 좀 그런 본능이 있어요. 저는 사실 계수 에너지가 많거나 일간이 계수거나 한 사람들의 외모를 보면 약간 동물적이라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laughs> 어딘가 모르게 그 표정에서 뭔가 일반적이지는 않은, 예를 들어서 어, 병화나 정화나 좀 화의 에너지가 많이 발달한 사람들은 눈꼬리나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느낌이 뭔가 웃고 있는 표정, 밝은 표정, 따뜻한 표정. 예를 들어서 정화 연예인은 이효리 씨, 아이유 씨, 뭐 요즘에 핫한 고민시 씨, 그리고 병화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정국 씨, 손석구 씨, 오은영 박사, 이런 분들, 강렬한 분들의 이제 이런 얼굴 느낌과, 계수 연예인분들은 어떤 분들이 있냐면 신동엽 씨도 그렇고 이병헌 씨, 김연아 씨, 김연아 선수, 또 윤종신 씨. 오늘따라 제가 계수를 해서 그런가 참 글씨가 <laughs> 선명하지가 않네요. 좀 또박또박이 안 되네요. 그리고 가수 중에 루시드 폴, 또 조정석 씨, 배우 조정석. 아무튼 이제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배우 이정은 씨도 있고요. 좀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제 뭐 학문적으로 검증이 됐다기보다는 <laughs> 제가 느끼는 인상이거든요. 계수 일간 분들에게서 받는 저의 이런 어딘가 모르게 동물적인 표정을 저는 늘 받고 있거든요. <laughs> 여러분들도 그냥 한번 보세요. 티비에 이제 이분들이 나올 때, 아, 어딘가 모르게 예쁘고 잘생기고를 떠나서 좀 묘한 약간 곤충스러운 감각들이 있다. <laughs> 그런 것들이 찾아지는지 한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피드백 주세요. 실제로 그런지. 저는 진짜 많이 느끼거든요. <laughs> 이게 뭔가 이제 경계에 있는 느낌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죽음에서 생으로 넘어가는 이런 경계성 에너지, 그리고 기적인 에너지, 이런 것들을 제가 계속 전달드리고 싶어서 설명을 드리는 건데, 글쎄요, 공감을 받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계수 정리할게요. 개인주의, 영민하고 눈치갑. 눈치 빠른 거는 뭐 대부분의 음간들이 마찬가지인데, 계수는 특히 수 자체의 정신적 영역 안에 들어와 있으면서 뭔가 자기를 잘 드러내지 않고 은밀하게 감춰져 있는 에너지 속에서 순간순간을 포착하는 이 나노 단위의 감각, 그리고 진보적 세계관. 음, 그 계수를 십성으로 말씀드리자면 상관 에너지죠. 임수가 식신이고 계수가 상관. 상관이라는 거는 체제에 저항하는 에너지잖아요. 관이라는, 특히 정관이라는 기존의 질서에 저항하고 틀을 무너뜨리고자 하는 이런 에너지. 그래서 진보적 세계관을 갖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이런 에너지니까 당연히 진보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대부분의 계수는 꼰대를 극혐합니다. <laughs> 꼰대 극혐. 제가 인스타 피드에 올리는 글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얼마나 꼰대들을 운운하는지. <laughs> 물론 저 자체도 한 살 한 살 나이 먹어가면서 이제 새로운 세대의 에너지, 이런 문화들을 쫓아가지 못하는 데서 오는 꼰대스러움이 당연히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어쨌든 계수는 꼰대를 극혐한다. <laughs> 그리고 도움을 잘 요청하고 타인 활용 능력이 좋다. 나보다 뭔가 더 잘하는 사람들을 활용해서 자기의 뜻을 이뤄나가는 것 자체가 이제 계수의 에너지예요. 물론 이제 저는 이런 걸 잘 못하는 계수긴 한데요. 이런 게 분명 계수 에너지의 특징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마음 한구석이 늘 공허해서 안정감을 찾아다님, 아까 말씀드렸고, 예민하고 감각적이고 꼼꼼하고 방어적이다. 꼼꼼한 거는 당연하죠. 나노 단위. <laughs> 이거 좀 밀어붙여야겠어요. 계수는 나노 단위다. 그리고 방어적이라는 거는 음중의 의미니까 자기를 감추고 수렴하면서 원래 모습을 잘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어, 바깥 세계와 연결되고 반응하고 하는 이런 작업들이 뭐 방어적으로 드러나는 거겠죠. 이거를 사실 좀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 어, 섞이는 걸 꺼려하는 것, 어느 에너지에나 잘 스며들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것들을 경계하고 불편해하고 그런 것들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본능이 발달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다재다능하고 변화무쌍한 에너지. 자, 여기까지 어, 갑을병정 무기 경신임계 십천간이 모두 끝났고요. 이 다음에 뭘 할까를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아무래도 천간합을 한번 다뤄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나서 어, 지지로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지금까지 천간 시리즈 하면서는 사실 이 그림이나 이런 내용적인 부분들이 다 예전에 정리해서 피드에 올려놓은 부분이라서 사실 편하게 진행한 부분도 있었고, 좀 자료 정리를 따로 하지 않아도 된다는 부분에서 마음도 편하고 부담도 되지 않고 그래서 좀 쉽게 해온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부터 뭐 어떤 천간합이라던가 다른 내용들에 있어서는 또 이제 그림을 그리고 <laughs> 내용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일주일에 두 번씩 올리는 건 아무래도 좀 무리가 있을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laughs> 힘껏 꾸준히 올리기 위해서 노력할 테니까 같이 호흡하면서 따라와 주시면 좋겠고, 오늘까지 천간 내용에 대해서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시간에 천간합이라는 주제로 다시 저는 찾아뵐게요. 안녕.